할렐루야! 사랑하는 비전부 학생들, 오늘은 3월 21일 사순절 다섯째 주 예배를 드리는 날입니다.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하심으로 사도신경하심으로 오늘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비전부 학생들, 기쁜 날 좋은 날 찬양하면서 우리 함께 서로를 축복해 볼까요?
기쁜 날 좋은 날 우리에게 비전부를 보내주신 날 축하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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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남을 축하해요.
한 번 더.
기쁜 날 좋은 날 우리에게 비전부를 보내주신 날 축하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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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남을 축하해요.
사랑하는 비전부 학생들, 오늘 설교는 내가 도와줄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 그림을 보세요. 어떤 그림 같나요? 이곳에 모인 사람들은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입니다. 모두 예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이죠. 그런데 그들에게 편지가 도착했어요. 바로 고린도 교회를 세운 바울 사도에게서 온 편지예요. 바울 사도의 편지에는 아주 안타까운 소식이 들어있었어요. 고린도 교회의 형제교회인 예루살렘 교회에 큰 흉년이 들었다는 소식이었어요.
흉년이 든 예루살렘에는 비가 오지 않아서 곡식이 모두 말라버렸어요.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은 먹을 것도 없고 마실 것도 없는 어려움에 처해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 이웃의 교회에서 이러한 어려운 일을 겪었다는 소식을 듣는다면 마음이 어떨 것 같나요? 여러분은 어떻게 할 것 같아요? 맞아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형제 자매가 된 교회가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마음이 아마 아팠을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그들을 도울 수 있는지 아마 고민하게 될 거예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진짜로 함께 고민했어요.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자신의 형편에 맞게 돈을 모아서 예루살렘 교회로 보낼 수 있도록 모금 운동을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요, 기쁜 마음으로 바울의 부탁을 따라서 모금 운동을 했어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특별히 돈이 많거나 부자여서 예루살렘 교회를 도와준 건 절대 아니에요. 그들은 예수님의 사랑으로 처음 세워지고 그 사랑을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까지 전해준 예루살렘 교회에 대한 감사한 마음을 담았어요. 또 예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자녀, 가족이 된 예루살렘 교회에 진심을 다해 사랑을 나눠주고 싶었어요. 그들의 그러한 사랑이 모금운동으로 이어졌던 거예요. 우리는 모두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의 크신 사랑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특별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돼요. 하나님은 자녀들이 서로를 사랑하고 섬기며 살기를 원하세요. 서로를 위로하고 힘을 주기를 원하세요. 예루살렘 교회는요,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주기 위해서 고린도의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전해줬어요. 그래서 고린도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아졌고 고린도 교회가 생겨날 수 있었어요. 또 반대로 고린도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의 섬김을 절대로 잊지 않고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기쁜 마음으로 모금을 해서 도와줬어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신 것처럼 서로를 희생하고 섬기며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서로를 진심으로 사랑하면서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아픈 일이 있을 때, 힘든 일이 있을 때, 마음이 답답한 일이 있을 때 서로를 위해 기도해 줘야 해요.
사람을 사랑으로 돌보는 것은 절대 어렵지 않아요. 사랑해. 내가 도와줄게. 정말 고마워. 이렇게 작은 말로도 자신의 사랑을 표현할 수 있고 다른 사람의 마음을 위로할 수 있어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힘든 일이 있을 때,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서로 돌보고 섬기며 살아야 된다는 걸 이야기했어요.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으로 자녀가 된 우리도 서로의 슬픔과 아픔을 돌아보면서 또 섬기고 위로하고 살아갈 수 있기를 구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변에 알게 모르게 어려운 일을 겪고 힘든 일을 겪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주님, 우리가 그들에게 도움이 되고 보탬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 되게 해주세요. 우리 사랑하는 비전부 학생들, 다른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고 중보하며 그들을 마음으로 위로할 수 있는 저희 비전부 학생들 되게 주님 인도해 주세요. 오늘 주님께서 전해주신 그 말씀 위에 주님 함께 하시기를 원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이혜리 선생님이 어떤 찬양을 준비하셨을까요? 우리 함께 신나게 찬양하면서 주님을 예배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마음 다해 주 이름 찬양해. 주 사랑 깊어 말로 다 못하네. 주 앞서가며 길을 만드시네. 오직 내 갈망 영원히 주 찬양. 내 맘에 힘이 되신 주, 영원한 빛이 되신 주, 내 모든 호흡이 주의 행하심 찬양해. 주는 위대한 통치자, 내 모든 주께 순복해. 내 삶을 주의 불로 채우소서. 내 마음 다해 주 이름 찬양해. 주 사랑 깊어 말로 다 못하네. 주 앞서가며 길을 만드시네. 오직 내 갈망 영원히 주 찬양. 내 맘에 힘이 되신 주, 영원한 빛이 되신 주, 내 모든 호흡이 주의 행하심 찬양해. 주는 위대한 통치자, 내 모든 것 주께 순복해. 내 삶을 주의 불로 채우소서. 내 맘에 힘이 되신 주, 영원한 빛이 되신 주, 내 모든 호흡이 주의 행하심 찬양해. 주는 위대한 통치자, 내 모든 것 주께 순복해. 내 삶을 주의 불로 채우소서. 내 맘에 힘이 되신 주, 영원한 빛이 되신 주, 내 모든 호흡이 주의 행하심 찬양해. 주는 위대한 통치자, 내 모든 것 주께 순복해. 내 삶을 주의 불로 채우소서. 내 맘에 힘이 되신 주, 영원한 빛이 되신 주, 내 모든 호흡이 주의 행하심 찬양해. 주는 위대한 통치자, 내 모든 것 주께 순복해. 내 삶을 주의 불로 채우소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주님을 찬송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에겐 주님밖에 없습니다. 그런 주님을 찬양하기 바랍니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주 자비 강같이 흐르고 주 손길 치료하네. 고통받는 자녀 품으시니 주밖에 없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우리의 섬김이 더 낮은 곳으로, 우리의 고백이 더 낮은 곳으로 쓰러져 있는 그들을 향해 당신이 그랬듯 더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우릴 초대하네.
함께 하자고 말씀하시네. 우리도 예수 그 길을 따라 함께 가길 원하네. 우리의 섬김이 더 낮은 곳으로, 우리의 고백이 더 낮은 곳으로, 쓰러져 있는 그들을 향해 당신이 그랬듯 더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우리 초대하네. 함께 하자고 말씀하시네. 우리도 예수 그 길을 따라 함께 가길 원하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네. 십자가 피 흘린 예수의 손으로 모든 아픔을 위로하시네. 우리에게 보여주셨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네. 십자가 피 흘린 예수의 손으로 모든 아픔을 위로하시네. 우리에게 보여주셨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네. 십자가 피 흘린 예수의 손으로 모든 아픔을 위로하시네. 우리에게 보여주셨네.
지금은 헌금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각 가정에서는 헌금 드릴 접시를 준비하셔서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진리와 생명 되신 주, 이 몸을 바치옵니다. 믿음과 소망 사랑에 한 마음 되게 하소서. 아멘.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오늘 드려진 예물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비전부 학생들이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물을 준비하였습니다. 드려진 예물 위에 주님 함께 하셔서 그 드려진 손길 주님께서 귀하게 쓰게 하시고 드려진 예물 또한 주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적절한 곳에 쓰일 수 있도록 주님 그 예물 위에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예배를 드리고 함께 마음을 합한 우리 비전부 학생들 주님 축복해 주셔서 다음 주에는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오늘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